오천 넘으셨습니까?
못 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jun911입니다.
에디입니다.
네. 어쨌든 자, 이월 매출 리뷰하겠습니다. 저희가 일월 매출 리뷰에서 좀 핵심적인 게 뭐였냐면, 연휴 때 멍청해서 광고가 사 일 동안 오프돼 있었다, 그 말씀 드리고, 제가 그 뒤에 이제 분노의 두 배, 두 배 세팅. 그래서 결과적으로 일월 광고비하고 이월 광고비가 그 지출이 이월이 한 일 점 팔 배 정도 늘었어요. 광고비를 많이 올렸는데 사실 매출은 일월이나 이월이 거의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일월도 사천 약간 넘었고 이월도 뭐 사천백이었나? 하여튼 그랬으니까 광고비를 사실 일 점 팔 배 올렸는데 매출이 비슷하다. 이 부분은 좋은 건 아니죠. 비용은 늘어나고 매출은 비슷하니까 좋은 건 아니잖아요. 그나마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저희가 쿠팡 매출이 뭐 십일월, 십이월 이때는 한 육백 정도 나왔고 일월은 한 구백 정도 나왔는데, 이월 달에는 저희가 쿠팡에 로켓 배송을 이제 들어간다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래서 실제 입고가 이월 십이일인가? 뭐 이월 십일일인가? 그때 처음 입고가 됐고, 그 뒤에 이제 쿠팡에서 발주가 여러 번 왔는데, 첫 입고한 물량부터 저희가 이제 쿠팡의 발주 시스템이 있습니다. 이게 뭐 굳이 설명드릴 필요는 없는데, 하여튼 쿠팡의 그 나름 프로세스에 따른 발주의 시스템이 있는데, 제가 그 시스템을 안 지키고 입고를 시켰어요. 근데 처음 물량은 그냥 받아주더라고요. 근데 그 다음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인가 해서 그 납품 물량이 있는데 몇백만 원어치가 있는데, 그게 똑같은 방식으로 입고를 했는데 첫 번째 거는 받아주더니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건 다 반송을 시킨 거예요, 쿠팡에서. 그래서 실제적으로 쿠팡의 로켓 배송 물량이 두 번째부터는 삼월 사일인가 그때부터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이월 달에 쿠팡 매출이, 그러니까 일월에 구백이었으면 이월은 로켓 배송 최초의 납품 물량이랑 로, 로켓 배송이 들어가니까 기존에 판매하고 있던 일반 쿠팡, 로켓이 아닌 거에 대한 그 판매는 거의 이루어지지 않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월에 쿠팡 매출이 많이 다운이 됐어요. 그래서 뭐 사백인가 나왔던가? 거의 반 이상 쿠팡 매출이 떨어진 거죠. 그랬는데 어쨌든 사천 좀 사천백 정도 유지했으니까 그 부분, 그러니까 쿠팡에서 떨어진 매출은 네이버 광고비를 증액시켜서 네이버 스마트스토어가 매출을 좀 올려서 결국에는 또 결과적으로 이 똔똔은 유지해줬다. 그럼
또, 또 전략적 실패네요.
그러니까 전략적 실패라기보다 그 쿠팡의 프로세스를 지키지 않은 저의 멍청함인 거죠.
전술적 실패.
그러니까 아, 막 엄청 귀찮게 하더라고. 막 뭐 아니 엄청 귀찮아요. 그래서 아니 뭐 대충 이렇게 해서 하면 되겠지 했더니 어 칼같이 반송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다음 삼월 사일부터 지금까지 또 발주가 지금 오늘이 삼월 이십, 오늘 삼월 십오일인가요?
사일이요.
십사일? 하여튼 십사일이든 십오일이든 삼월 사일부터 발주가 그 사이에 일곱 번인가 더 들어왔는데, 그거는 다 프로세스를 정확히 지켜서, 예, 해서 다 그쪽에서 하여튼 뭐 해주는 게 있어요. 그럼 저희가 확인 눌러주고 뭐 세금 계산에 승인해주고 뭐 이런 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 뒤로는 한 번도 반송 처리 없이 다 정상적으로 입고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아마 로켓 배송의 매출에 대한 정확한 리뷰는 저희가 삼월 달부터, 그러니까 삼월 매출이 아마 로켓 배송이 좀 제대로 잡히는 걸 거고, 로켓 배송의 영향력, 그러니까 실제로 삼월에 제대로 입고가 됐으니까 그 로켓 배송의 제대로 된 매출의 추이 같은 거는 우리가 삼월부터 시작해서 삼월, 사월, 오월 이렇게 보면 실제로 로켓 배송의 파워가 어느 정도인가, 온라인 최저가에 거의 세팅을 맞췄기 때문에 스마트 스토어 가격을 동일하게 세팅해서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삼, 사, 오 이렇게 쭉 지켜보면 쿠팡 로켓 배송의 그 어떤 파워를 우리가 볼 수 있지 않겠나. 실제적으로 전에 말씀드렸지만 쿠팡에서 일반 상품으로 팔 때는 수수료가 십삼 퍼센트인데 쿠팡에서 로켓 배송으로 팔 때는 수수료가 삼십오 퍼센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판매 가격도 최저가에 맞췄고 수수료도 늘어났기 때문에 저희 입장에서는 물량이 거의 두 배가 돼야 거의 기존 마진과 비슷한 수준이거든요. 그러니까 실제로 기존 물량의 두 배가 되는지 한번 확인해 봐야 될 것 같고, 한 삼 개월에서 사 개월 정도 운영해보고 아 이건 아니다 싶으면 그냥 빼버리려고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네이버의 너무 종속적인 부분들을 좀 이렇게 해결해 보려고 이월 달에는 나름대로 노력을 했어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예전에 저희가, 저희가 매출 리뷰 꾸준히 보신 분들은 아실 거고 아마 안 보신 분들은 모르실 텐데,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가격 비교 모델을 이용해서 판매 채널을 스마트 스토어를 메인으로 잡고 나머지 것들을 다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보다 가격을 위로 하는 거죠. 그래서 가격 비교 모델로 묶었을 때는 최상단에 스마트 스토어가 위치하게 하고 모든 트래픽을 스마트 스토어로 몰아서 구매를 가장 스마트 스토어에서 많이 나오게 하는 그런 전략을 구사했다고 말씀드렸죠. 그 전략을 구사한 방법은 뭐 스마트 스토어의 수수료가 가장 저렴하고 현금의 회전 비율도 빠르고 네이버 광고와의 연계성도 좋고 이런 여러 가지 어떤 걸 이용해서, 그 다음 네이버 쇼핑에서의 노출 가산점 부분도 고려해서 그렇게 했던 거였는데, 어, 그렇게 오월부터 실제로 한 일월까지니까 거의 한 몇 개월인가요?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일, 구 개월이죠? 구 개월을 그렇게 운영해 온 결과 아 이게 맞는 전략인 거가에 대한 어떤 그 생각이 들어서, 어쨌든 이베이 코리아도 저희가 늘 말씀드리지만 유통 관련 치킨 게임이나 이런 시리즈에서 말씀드리지만 이베이 코리아도 거래액이 십칠조고 십일 번가도 거래액이 십조인데 이거를 그냥 버리는 게 맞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전략을 좀 바꿔보기로 했습니다. 유월부터는. 그러니까 최저가는 아직도 스마트 스토어에 둬서 가격 비교 모델의 최상단은 스마트 스토어로 유지를 하지만 그 가격의 갭을 약간을 두고 그 다음에 해당 판매 채널에 프로모션 거는 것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을 다 끊어버린 다음에 그냥 우리가 입력하는 그 정가대로만 구매할 수 있게 하고, 그래서 가격 그 갭을 적게 하고, 그 해당 채널들, 즉 이베이 코리아는 이베이 코리아 내에서 별도의 마케팅을 집행하고 십일 번가는 십일 번가 채널 내에서 별도의 마케팅을 집행하고 위엠에프도 위엠에프 내에서 별도의 마케팅을 집행하는 방식으로 이월에 그런 식으로 전략을 한번 바꿔보기로 했는데, 아, 이월 달에는 큰 변화는 없었어요. 근데 삼월부터는 약간의 변화가 나오고 있긴 해요. 이 부분은 저희가 삼월 리뷰에서 좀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리고, 드릴 수 있도록 하고, 제가 바꾼 전략이 맞는지 틀리는지는 정확히 알 수 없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까지 한 십오 일 정도, 그 다음 이월에 그 전략도 이월 중순부터 썼으니까 대략 지금 그 전략을 쓴 지 한 달 정도 됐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맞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긴 드는데 아이템마다 다르겠죠. 이거에 대해서 어쨌든 삼월 전체적으로 보고 다시 삼월 리뷰할 때 저희가 사월 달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전략 바꾼 부분에 대해서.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소셜 마케팅. 자, 페이스북, 인스타. 저희가 십이월부터 진행했는데 십이월, 일월, 이월 해서 총 삼 개월 정도 진행을 했죠. 비용은 크지 않아요. 한 달에 몇십만 원 정도 진행했기 때문에 육십, 칠십 이 정도로 삼 개월 진행해서 한 이백만 원 정도 진행을 해봤는데 사실 효과를 거의 못 느끼는 것 같아요. 어, 딱히 이게 변화의 체감이 별로 없다, 이런 느낌이 들고, 집행 비용이 작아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 인스타 내에서도 사실 댓글이나 이런 피드백이 거의 없고, 페이스북 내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물론 뭐 좋아요 같은 건 좀 찍히긴 하고 이렇긴 하는데 그게 그렇게 매출에 주는 영향은 크지 않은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고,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집행 비용이 작아서 그럴 수도 있지만 결국에 소셜 마케팅 자체도 그 마케팅을 태우는, 광고를 태우는 그 게시물들, 뭐 인스타 사진이나 동영상이나 페이스북도 마찬가지로 사진이나 동영상이나 이런 것들을 정성스럽게 기획을 해서 어떻게 보여줘야 되는 부분이 좀 있지 않나. 그러니까 저는 지금 예를 들어서 하루나 이틀 간격으로 계속 꾸준히 뭐 이미지나 동영상들을 올려가면서 거기에 광고를 태우고 있는데, 그 전략보다는 차라리 어느 정도 공들인 영상이나 공들인 이미지들을 해서 그 이미지를 한 달 내내 광고를 태운다든가, 혹은 그 이미지나 영상을 육 개월 내내 광고를 태운다든가, 그런 전략이 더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그걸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이게 맞는지 틀리는지 또 알 수가 없어요. 어쨌든 결과적으로 지금은 그냥 좀 굉장히 쉽게 생산하는 이미지나 영상으로 광고를 태우고 있는데 효과는 별로 없는 것 같다. 이, 이 조회수나 이런 거에 비해서 실제로 그걸 클릭하는, 광고를 태워서 클릭할 수 있게 하는 게 있거든요. 클릭할 수 있게 하고 그 클릭한 리포트를 확인해 보면 거의 클릭당 천 원 이상, 예, 클릭당 천 원 이상의 단가가 나오고 실제로 전환으로 이어지는 경우는 굉장히 드물더라고요. 그러니까 광고의 효과는 굉장히 미미한데, 문제는 이 소셜 광고를 아까 제가 얘기했던 더 퀄리티 있는 이미지와 더 퀄리티 있는 영상을 만들어서 더 장기간 광고를 태우는 전략이 맞는 건지에 대한 거는 한번 해봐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전략을 이대로 하는 것보다 좀 바꾸는 게 낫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만약에 저희가 전략을 바꿔서 그런 식으로 해서 광고를 태워보고 그 전략이 맞다 하면 그 부분은 또 말씀을 드릴 건데, 문제는 이것도 카테고리마다 아마 소셜의 광고의 전략은 다 달라질 거예요. 결과적으로 reporting을 보고 이제 하는 부분도 좀 필요하긴 한데, reporting만이 또 정답이 아니기도 하고, 굉장히 애매합니다. 이거는 제가 뭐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기가 되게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제가 또 이 소셜 마케팅에 대한 노하우가 너무 적다 보니까 뭐 이렇다 저렇다라고 말하는 게 좀, 좀 그런 것 같더라고요. 결과적으로 운영에 대해서 이제 더 이상 드릴 말씀 없다고 여러 번 말씀드렸고, 요즘은 생각하고 있는 게 회사의 미래를 어떻게 가져갈 것인가, 그거에 대해 생각하고 있어요. 제가 A라는 브랜드를 런칭해서 저의 오이엠 비즈니스 모델로 A라는 브랜드를 런칭해서 쭉 가고 있는데, 이렇게 가는 게 맞는가에 대한 생각을 하고 있고, 최근 제가 거의 한 달, 그러니까 일월 한 중하순부터 이월 한 달 내내, 그리고 삼월 초까지도 거의 두 달 가까이죠. 그러니까 거의 두 달 가까이 제가 계속 고민하고 있는 건 이 회사의 미래의 방향을 어떻게 잡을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마케팅이나 이런 기술적인 부분에 대한 고민을 안 하는 건 아니지만, 결국에 그래서 지금 결론을 내는 건 뭐냐면, A라는 카테고리로 A라는 브랜드를 내고 A라는 카테고리와 비슷한 카테고리로 B라는 브랜드를 또 지금 만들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표권 지금 또 넣었고요. 상표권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우선 심사로 넣어야 된다고, 그래야 육 개월 안에 쇼부 난다고 말씀드린 것처럼 상표권 넣었고, A라는 브랜드 저희가 지금까지 대략 한 십 개월 정도 디벨롭해서 여태까지 매출 끌어올린 것처럼 B라는 브랜드 런칭하면 또 새롭게 디벨롭해서 비슷한 방식으로 해서 매출이 비슷하게 나오든가, 혹은 매출이 하프만 나와도 어쨌든 더하면 도움이 되니까 사천 나오고 이천 나와도 합치면 육천이 되니까 좀 더 운신의 폭이 넓어지니까 B라는 브랜드를 런칭하려고 준비 중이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생각하는 게 뭐냐면 A라는 브랜드가 예를 들어서 프리미엄 전략으로 가고 B라는 브랜드도 프리미엄 전략으로 간다면 C라는 브랜드는 A라는 브랜드의 저가 브랜드로 런칭을 하고 D라는 브랜드는 B라는 브랜드의 저가 브랜드로 런칭을 해서 카테고리 두 개, 비슷한 카테고리 두 개를 프리미엄 브랜드 두 개, 저가 브랜드 두 개, 총 네 개의 브랜드를 개별적으로 운영을 하면서 여기에 따른 전체적인 어떤 사업자도 따로따로 가져가려고 해요. 프리미엄 브랜드 A, B는 한 회사, 그 다음에 저가 브랜드 C, D는 다른 회사, 이런 식으로 해서 회사 두 개를 만들어서 네 개의 브랜드를 런칭해서 운영하는 방식으로 이렇게 지금 생각은 하고 있는데, 회사의 방향을 어떻게 가져갈 것인가, 방향 설정을 하는 부분, 큰 전략을 설정하는 부분이죠. 그러니까 마케팅이라던가 이런 것들은 전술을 설정하는 부분이고, 저는 지금 이 전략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 이 전략의 방향성에 대해서 두 달 정도 고민을 했고 최근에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이 어쨌든 비즈니스를 운영함에 있어서 지속적으로 기술적인 부분과 이 전략적인 부분, 전략과 전술을 같이 고민해야 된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 전략이 맞는 전략인지 아닌지는 저희가 매출을 계속 꾸준히 리뷰를 해드릴 테니까 거기에 따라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전략을 설정한 이유는 한계가 있다는 생각을 했어요. A라는 브랜드 하나만으로 가는 거는 좀 한계가 있다. 그래서 동일한 방식으로 동일하게 디벨롭을 하면 최소한 반의 매출은 끌어내지 않겠나, 어차피 카테고리 다르니까, 그런 식으로 생각을 했고, 그 다음에 프리미엄만 가면 결국에 가, 가격 경쟁력이 없기 때문에 가격 경쟁력 요소를 맞추는 브랜드도 또 준비를 해야 되지 않을까. A, B, C, D 이런 식으로 순서대로 브랜드 런칭을 할 건데, 아마 D까지 런칭을 하면 제 생각에는 한 일 년, 지금으로부터 일 년에서 한 일 년 육 개월 정도의 시간이 필요하지 않을까, 그런 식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런 식의 전략을 하고 있고, 삼월은 지금 반밖에 안 되긴 했는데 하프 매출을 봤을 때 대략 한 오천이 넘을 것 같아요. 아마 이번 달이 기록을 세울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이번 달에 만약에 기록을 세우고 오천이 넘으면 에디군에게 배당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형님이 유튜브를 일 점 오 배속으로 늘 보다 보니까 말이 너무 빨라서
네네. 아, 저도 그 댓글 봤습니다. 제가 말이 좀 빠른 것 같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다른 분들 거를 볼 때 보통 일 점 오 배속으로 보거든요.
많이 빨라, 많이 빨라.
저는 일 배속으로 좀 느려서 못 보겠더라고요.
그러니까 말을 그렇게 하는 걸로 좀 바뀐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제가 듣는 것만큼 그렇게 말을 빠르게 하는 게 아닌가, 좀 그런 생각이 드는데, 그 부분도 좀 감안해서 에디군이 좀 지적 자주 해주시면 좀 템포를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